오늘 본문에서 소개하는 서머나 교회는 다른 교회, 다른 지역의 교회보다 경제적으로 궁핍했고 또 신앙 때문에 여러 환난까지 당하고 있었습니다. 구 절에 보면은 나는 너가 당한 환난과 궁핍을 알고 있다. 그런데 사실 너는 부요하다. 또 자칭 유대 사람이라는 자들에게서 너가 비방을 당하고 있는 것도 나는 알고 있다. 그러나 사실 그들은 유대 사람이 아니라 사탄의 무리다. 구 절에 보면은 서머나 교회가 당한 환난의 원인이 바로 유대 사람이라는 자들의 비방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혈통적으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며 자신들이야말로 진짜 정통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반면에 서머나 교회는 서머나라고 하는 이방 지역에, 소아시아 지역에 게다가 경제적으로 궁핍하고 사회적으로 상대적인 약자로서 이방인으로 구성된 초기 교회였습니다. 그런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유대 사람들이 비방하고 시험하면서 넘어뜨리려고 공격해왔던 겁니다. 서머나 교회의 성도들의 입장에서는 이처럼 눈에 보이는 상황으로 인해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고 또 위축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교회를 친히 보호하시는 그리고 섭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팔 절 표현처럼 처음이시고 마지막이십니다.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분이십니다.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너를 알고 있다. 너의 환난도 너의 궁핍도 알고 있다. 너가 비방을 당하는 것도 나는 알고 있다. 사실 서머나 교회의 성도들은 자신이 지금 경제적으로 쪼들리고 주변 사람들의 공격과 핍박을 받고 있어서 힘든 데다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것 같아서 더 힘겨웠었던 겁니다. 아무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래도 홀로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고 그동안 예수님을 향한 사랑과 감사로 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천국에 대한 믿음과 소망 때문에 모든 걸 견디고 신앙을 지켜왔는데 이런저런 공격과 어려움이 한꺼번에 밀려오니까 더 견디기 힘들었고 교회를 떠나야 하나, 신앙을 버려야 하나 이런 위기에까지 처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소망의 주님께서 친히 서머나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기록된 말씀으로 써 보내주신 것이죠. 내가 너를 알고 있다.
저는 이 말이 참 좋습니다. 때때로 기도하며 주님을 잠잠히 바라볼 때 서머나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주님께서 저에게도 내가 너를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적인 음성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또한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동안 인내하며 여러 가지 시험과 어려움, 또한 경제적인 쪼들림, 또 이런저런 어, 외로움, 이 모든 것들을 견뎌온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이런저런 환난과 어려움으로 남 모르는 눈물을 흘릴 때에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알고 있다 말씀하시는 주님. 주님께서 친히 여러분에게 친히 응답이 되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오히려 서머나 교회를 공격하고 비방하는 그 무리들을 향해서는 그들은 정통도 아니고 진짜 교회도 아니며 오히려 사탄의 무리들이라고 책망하십니다. 팔 절 후반절에 그러나 사실 그들은 유대 사람이 아니라 사탄의 무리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다 알고 계시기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서머나 교회처럼 예수님을 믿는 신앙을 지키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소망 중에 인내하며 주위의 공격과 비방을 견디며 진리의 말씀 위에 서 있는 참된 신자가 누구인지 아십니다. 반대로 교회에 가만히 들어와서 자신들이 진짜라고 주장하지만 실상은 진리를 어지럽히고 성도들을 비방하고 이간질하며 교회를 어지럽히는 그러한 사탄의 무리들이 누구인지도 다 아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십 절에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설령 너가 장차 고난을 받을지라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격려하십니다. 심지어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감옥에 집어쳐 넣어도 그래서 환난을 당한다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신앙을 버리지 말아라 권면하십니다. 오히려 죽도록 충성하라. 죽으면 죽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말씀입니다. 십일 절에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이 말씀을 들어라 격려해 주십니다. 이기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육신의 사망은 당할지라도 영원한 지옥의 형벌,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영원한 생명의 구원, 즉 영광의 나라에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되리라 약속하시며 소망으로 격려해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사탄은 끊임없이 교회를 공격하고 성도들을 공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참된 교회가 무엇인지 신중하게 분별해야 할 때입니다. 게다가 지금 우리 주변에서는 각종 사이비, 이단, 분파들이 교회라는 간판을 걸고서 버젓이 건물까지 크게 져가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신자인 양, 자신들이 교회인 양 주장하죠. 자신이 이단이라고 가짜 교회라고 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양의 옷을 입고 다가오지만 속은 노략질하고 굶주린 이리가 분명합니다. 그런데 굶주린 이리들에게 미혹이 되고 신앙이 흔들리고 가정이 파괴되고 인생과 구원을 송두리째 잃게 되는 사람들이 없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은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유기한 사람들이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참된 교회가 무엇인지 신중하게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연약한 인생이기에 겸손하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여 담대하게 거짓된 교회의 특징들을 살피고 분별하고 그것을 흉내내거나 그것을 따르지 않고 모양이라도 멀리해야 할 것입니다. 순결하고 참된 교회의 모습을 지키고 올곧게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의 문제가 이 땅에서의 사활이 걸린 문제요, 또한 영원한 삶에까지 잇대어 있는 중대한 문제라고 한다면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사안입니까? 그런 점에서 우리가 참된 교회에 속하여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큰 복입니까? 말씀 사역자들은 참된 복음의 교리를 설교하고자 힘쓰고 말씀을 따라 올바르게 세례와 성찬을 집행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성도의 교제를 나누며 서로 권하여서 함께 서로를 세워가고 온전케 하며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거룩한 여정을 일구어가는 교회에 속해 있다는 것만큼 인생에게 가장 큰 축복이 없을 것이라 믿습니다. 여러분은 계속해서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일에 더욱 힘쓰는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발전하는 모습을 경건에 있어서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도 나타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